트로트 가수인 이찬원은 근세의 배우 김영옥 씨로부터 특별한 초대장을 받아 그녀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김영옥 씨는 연예계에서 명성이 높은 예술가로서 이찬원에게 진정한 팬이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몇 차례에 걸쳐 이찬원이 연기에 참여하길 제안하여 그와 함께 독특한 작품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김영옥 씨는 이찬원과 함께 서울에서의 콘서트에 참여하는 것이 그녀의 가장 큰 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이찬원의 콘서트를 놓쳐서 매우 유감스러워했습니다. 최근 김영옥 씨의 건강이 약해지는 모습을 보여 그녀는 이찬원의 콘서트에 한 번은 참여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김영옥 씨의 건강이 빠른 회복을 이루고 그녀의 꿈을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는 한국 연예계에서 주목할 만한 사건으로 김영옥 씨와 같은 재능 있는 배우가 이찬원을 극도로 존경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예술가와 관객 사이에 깊은 애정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만남이 양측에게 빛나는 추억을 만들어주 김영옥 씨에게 행복을 안겨줄 것을 기대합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유명한 이찬원은 관객의 마음뿐 아니라 동료들의 존경도 얻었습니다. 그와 김영옥 씨 사이의 특별한 관계는 이찬원이 한국 연예산업에서의 영향력과 중요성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김영옥 씨가 빠른 회복을 이루고 자신의 경력을 통해 관객에게 기쁨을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김영옥 씨와 이찬원 사이의 특별한 만남을 기대하며 그녀의 집에서 다가올 저녁 식사에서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김영옥의 따뜻하고 즐거운 저녁 가족 모임에서는 기분이 상쾌하고 기대감이 가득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이찬원은 도착해서 김영옥 선배님의 열정적인 환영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인생과 경력에 대해 나눴습니다. 깊은 대화 속에서 김영옥은 이찬원의 음악, 경력에 대한 미래 계획을 묻지 않았습니다. 이 유능한 트로트 가수는 음악에 헌신하며 팬들에게 멋진 공연을 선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